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도 쩌럭쩌럭하고, 음, 좀 있으면 벚꽃도 피고 쑥도 크고 쑥털털이도 해먹고 <laughs> 친구님들 새로운 마음으로 또 한번 또 힘내갖고 가보시다이. 너무 몽창이라. 에휴. 아이고 아이고 예.
요즘 뉴스나 아니면 언론에서 중도 보수라고 하는 얘기를 좀 들어보셨습니까?
모르겠고, 응.
보수면 보수고 진보면 진보인데 중도 보수라고 지금 많이 하죠.
응, 응. 중도 보수?
전국이 너무 시끄럽게 흘러갑니다, 선생님.
어, 어, 아이고, 재미없다.
그래서 그 민주당이 지금 뭐 중도 보수라고 하는 이 논리에 대해서 <laughs> 선생님께서 좀 한번 보시고 이 사람들이 지정신인 사람들인지 뭐 그러한 아무리 표 아무리 표가 궁하다 하도 궁하고 발등에 불 떨어졌다 하더라도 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자기네들 나중에 그 사람이 대통령 되면 나중에 자기네들이 한 자리 해먹거든요, 전부.
음, 음. 사쿠라지 그만해라. 에휴, 허허이, 그, 음, 음, 어휴,
사실적 실제로 보자면 그 내부적으로는 뭐 자기네들이 나중에 대통령이 되었을 때 어떠한 자리까지 맡는다라는 그런 시나리오까지 다 구상되어 있다 합니다.
어, 아유. 니 아무리 재명아, 니 아무리 날고 뛰어봐야 벼룩이고, 니 사주에 없는 왕관머리 자꾸 설락하이 가랭이만 찢어지고 맵새가 황새 따라갈락하이 가랭이 찢어지는디, 니가 서민층인 니는 사주에는 서민이야. 서민이. 서민 중에 저 빈곤층에 있는 서민인데, 이? 저 나라의 국왕에 어 저런 거를 갖다가 탐을 내고 있으니, 그러고 오만 지금 역전 모임 다 해가지고, 근데 그런 심보 자체를 갖다가 니는 버려야 되고, 뭐 중도 보청이고 진보고 뭐시고 나발이고 가네. 어 이제는 뭐든지 이래 보면 정말 똑똑한 사람은 어 정말 이 군자님들은 말이 없다. 그러고 저렇게 입이 나팔처럼 나발대고 시부리 샀는 거는 큰 인물이 못 되는 사주팔자야, 재명이는. 그래서 아무리 뭐 중도 뭐라 했노, 중도 보, 보수? 어 중도 보수고 뭐 진보고 나발이고 가네. 이런 것 따위에는 허허이 나가 볼 때는 마 지 눈에 내 눈에 안경 끼고 색안경 그만 끼고 그런 짓 그만하고, 그러고 부질없다. 나가 볼 때는 아무리 네가 날고 뛰어봐야 그 자리 그 자리고 시궁창에 처박지. 나가 볼 때는 별 뾰족한 수가 안 나온다. 에이? 그래서 뭔가를 갖다가 중도 뭐 보수고 뭐 이런 쪽으로 직결하고 뭐를 지금 하는 것 같이 여러 몰이는 하고 너 일반 중생들한테는 보이기 위한 가식인 것 같은데요. 정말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그러고 우리 인간의 눈에는 안 비지만은 이재명이고 모든 사람들 주위에는 내 머리에서 어깨 모든 내 옆에는 어찌든지 어 눈에 안 보이는 이런 뭐 어떠한 이런 신의 존재, 조상님들이 존재들을 해요. 하다 보니까 저 이재명이한테는 저 사악한 귀신들이 춤을 추고 첫날 만날 머리 풀고 칼입에 물고 피 지지 흘리면서 칼춤 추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주팔자 인간이 무엇이 되겠노? 아무것도 안 된다 니노. 그래서 이재명이나 한만 둘러봐도요. 허허이 지금은 어 아마 나가볼 때는 어 날개 쭉지가 니는 나는 볼 때는 한쪽에 날개 쭉지가 꺾여 있기 때문에 날개 피지는 못해요. 지금은 아마 앉아 빡짝빡짝 다가오고 숨이 쪼여오기 때문에 별별 짓을 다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제는 그래 할 시간이 어딨노. 나가볼 때는 마음 정리부터 해야겠다. 네가 저질른 마음 정리부터 하고 심보를 바로 갖고 마음 다스림부터 배우는 법을 배워서 마음 다스림부터 하는 그 법부터 배워서 다스려 살아가야 될 것 같다. 응? 뭐 정치 배지가 어디 있으면 간부가 어디 있노? 대가리 총대가 어디 있노? 이거는 이 사람은 사주에는 없는 사주, 돈으로 앉아가지고는 명예를 못 얻어요. 이 사람은 명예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떠한 대통령이 되겠다 하고 그리고 나라의 수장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나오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 자신의 경제정책과 정치정책, 정치적 전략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자신이 그냥 대통령으로만 앉아 있으면 모든 것을 다 이루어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음. <laughs>
그 이번 달 삼 일이죠.
그러게. 음.
그저께죠.
음.
그저께 뭐 민주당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이재명 당대표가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음.
K판 엔비디아를 만들자라고 했습니다. 엔비디아라면 미국에서 지금 칩셋을 만들고 있는 가장 큰 기업이고 핫한 기업이거든요.
아이고. <laughs> 또, 음? 뭐 또 모방해갖고 가래이 찢어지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네, 말 그대로 한국판 엔비디아 소유 구조를 하겠다라고 뭐 사회주의적인 그러한 발언을 했습니다.
안 돼? 아이고 무시라.
중도 보수라고 일컫는 사람이 자신, 자신은 보수에 가깝다고 하는 사람이 사회주의 이론을 펼치고 있으니 이 자체가 앞뒤가 안 맞는 것이거든요.
응? 응? 휴. 음. 어, 음.
그 한국판 엔비디아를 가지고 있으면 어, 칠십 퍼센트는 민간이 가지고 삼십 퍼센트는 국민이 나누어 가지자 하는 이러한 세상을 만들자는 거거든요.
무슨. 어, 아이고. 트럼프 닮아가나? 어?
사회주의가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들인데 이런 생각이면 사실은 김정은 북한에 더 가깝다고 보는 것이거든요.
아이고.
이러한 사람이 보수를 논하고 있으니 좀 앞뒤가 맞지 않고 자신의 말이 어떠한 말을 내뱉는지도 지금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에? 아이고. 그러니까, 응. 모른다. 어, 그 이재명 안 카나요. 어, 이 사람은 지가 뭔 말했는지도 모르고 머리에는 보면 이게 지능이 좀 얇다. 이 지가 생각하는 이런 이 귀신병, 귀신병, 귀신이 좋아해서 미치고 환란짓을 하고 자빠졌다. 어이? 그러고 이 사람은요, 내가 그랬다 옛날부터 응, 온전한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고. 어? 그렇기 때문에 사차원보다 이제 사차원에서 오업이 돼가지고 이 사람은 말마다 또라이 또라이. 이 사람은
보통, 보통 사기꾼들이 그렇죠. 자신, 자신이 이 말을 하면 지금 이 상황에서 그냥 이 말을 해서 그냥 그 상황을 모면하고 또, 또 그러한 상황에 가면 또 여기에 맞춰가지고 또 이렇게 가고 이 말이 그렇게 가는 게 자신이 어떤 말을 했는지를 모르는 게 바로 사기꾼이거든요.
또라이다. 이거는 벗어나려고 사기꾼이 상습범. 하... 음. 이런 사람이 어째서 수장이 나라의 수장이 돼가 대통령이 되고 우짤라카노? 단디 생각해봐라. 허허이 참말로. 그래 말 맞다나. 대통령님은 나라의 한 나라에 정말로 어 백성 만 국민을 위해서 하나의 몫을 해야 되고 음, 이끌고 추진하고 인도를 해야 되는데요. 아무나 개나 소나 대통령 될 바사 깡패 두목 그 안 차지. 에? 안 차가지고 막 사기 다 치면 뿌고. 그게 이재명은 깡패 두목에 이 대통령 되면 깡패 대통령 두목이지. 그 두목 나라지. 나라 주 질서 체계 법이 어디 있겠노? 어? 지가 법이고. 응. 우리 만 백성들 뭔가가 이 빈곤의 격차라든지 이런 것도 굶주림이나 어, 모든 것들이 다 나가볼 때는 흐트러지고 엉망진창이 될 테고 나라의 지배를 할 수 있는 그런 위력을 가진 이런 어, 기운은 없습니다. 이 사람은 오로지 지 자신을 위한 그런 행복감, 만족감을 느끼는 그런 대상의 그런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지. 이 사람은 국민을 위한 이런 어, 한 나라를 움켜쥐고 다른 세계와 싸울 수 있는 그런 머리가, 정치 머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꿈꾸지 마라! 재명아 꿈 깨라! 오늘부터
지, 지금 현재 그 미국의 트럼프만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이익만 생각을 하니 다른 주변국들은 생각을 전혀 안 합니다.
음.
관세 무조건 때려 올리고 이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자기네 자신하고 그냥 뜻만 맞지 않으면 그냥 무조건 그냥 그만둬라.
아유. 허허. 음? 하모 칼로 치는 사람. 음.
전쟁도 그만둬라. 젤렌스키 만나서 전쟁도 그만해라. 땅 주고 광물 가지고 온나. 이게 사실은 깡패짓이거든요. 사업가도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아유, 벌써부터 재명이는 저 다른 나라에 미국, 미국하고 뭐 거기서 무슨 지가 그게 될 끼라고 어, 거기서 벌써 모방해가지고 따라 서묻고, 사람은 내 머리에서 내 관측에서 뭔가가 어, 생각과 이런 뭔가의 이런 창의의 머리로서 뭔가가 나와가지고 남들이 못 밝혀내고 못 해내는 그런 창의적인 이런 정치 머리 갖고 뭔가가 개발해가 치고 나가는 그런 정치, 그런 거를 해야 되지. 대도 안 할게노 맨날 다른 나라에 트럼프 회사에 니도 또 대통령 되면 관세고 뭐고 다 올리가 니 돈 다 헤쳐먹겠네 또 보이. 그 뭐 동 경기도지사하고 어 이때까지 다 해먹은 거 뭐 대장동하고 부터 못 해갖고 그게 모자라갖고 또 더 헤쳐먹을 사람이 나라 팔아처먹긴데. 예. 니는 불리하면 너가 마누라도 팔아처먹을 사람이고 자식도 팔아처먹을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어째 나라에 아유 택도 없는 소리고, 오늘 내가 또 입만 더러워지고 마음을 다 가다듬고 우리 국민 모두 친구님들 어쨌든지 딱 보면 안다 이가. 모든 거는 딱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떡잎부터 보면 다 안다. 어, 재명이는 아니다 가면 아니다 꼬마. 억지로 되는 거는 나중에는 사달라고 어, 탈나기 때문에 함부로 그만. 어, 우리 국민들부터 정신 바짝 차려갖고 우리나라의 질서체계 바로 잡아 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요 비가 많이 오시니까 어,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봄이 또 온다이. 음, 좋은 소식이 좀 있으면 또 있기는 좀 더 기다려갖고 힘내갖고 살아갑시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